어, 여러분 이번 구정에 고향에 가십니까? 네. 또 고향이 이 근방이신 분들은 또 가지 않겠지만 또 저처럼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은 또 고향이 이번에 오랜만에 연휴가 좀 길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어, 고향은 특별한 정서를 어, 불러일으키죠. 제가 군에 입대하고 이제 훈련소에서 그 당시에 이제 민간 차량 한 대를 지나가는 차량을 보았는데 그 당시 번호판에는 지역 이름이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그 앞에 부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글자를 보는데 얼마나 갑자기 가슴이 뭉클하고 어, 고향이 생각나든지 어, 일 년에 두 차례 있는 명절은 우리로 하여금 또 가족에 대해서 또 고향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합니다. 어, 저는 네 살 때부터 부산에 있는 어, 부산 세종한교회, 지금은 호산나 교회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어, 유치부 때부터 저희 가정이 이제 교회를 나가기 시작해서 유치부, 어, 어린이부, 또 이제 초, 아, 초등부, 그리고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 청년부까지 모든 교육부서를 다 섭렵하고, 아, 그리고 아, 또 거기서 기회를 주셔서 또 사역자로 또 섬기기도 했습니다. 어, 모교에 있을 때는 그것이 너무나도 어, 일상적이라 자연스럽게 생겼지만 이제 교회를 떠나서 또 제 과거를 한번 돌아볼 때마다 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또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이었는가를 또 깨닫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저희 교회 규모가 얼마였는지 잘 몰랐는데 나중에 교역자가 되고 나서 교회 연혁 이렇게 역사를 보니까 그 당시가 약 삼백에서 사백 명 정도 되는 규모의 교회였는데 제가 이제 사역지 때문에 교회를 옮길 때가 되었을 때 보니까 작년 기준으로 거의 한 팔천 명 되는 수준으로 굉장히 큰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교회가 은혜 가운데 성장하는 가운데 저 역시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한 교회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제 연령대별로 각 부서마다 참 좋은 교역자들을 만나서 또 지도를 받았고 또 한 교회에서 좋은 선후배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영향을 주기도 하고 또 받기도 하며 자랐습니다. 한 교회에서 저의 신앙과 또 성격, 또 가치관 등 많은 것들이 형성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온 가족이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 주변에 항상 가족이라는 든든한 울타리가 있었습니다. 특히 저희 어머니는 교회에서 실시하는 모든 훈련을 제일 먼저 일기로 수료하시고 또 헌신적으로 교회 봉사를 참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저희 어머니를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였는데 제가 그 덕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교회 안에서 누구를 만나게 될 때에 다른 설명 없이 송집사, 송집사의 아들, 뭐 송권사의 아들이라면 다 알아봐 주시고 그렇게 식당에서 배식을 받을 때도 반찬을 하나 더 주실 정도로 그렇게 많은 집사님들의 이쁨과 또 사랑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또 하나의 울타리가 있었는데 바로 저희 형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설교 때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지금도 저희 형은 저보다 키가 십 센티미터가 더 큽니다. 어, 근데 어렸을 때는 워낙 압도적으로 커서 어딜 가나 눈에 띄었습니다. 그런데 키만 큰 것이 아니라 매우 다재다능해서 유머와 리더십을 겸비해서 이 교육부서 안에서도 저희 어머니만큼 알아주는 참 유명 인사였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서에 있을 때는 은우 동생 하면 모두 다 알아봐주고 형 누나로부터 참 특별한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누군가에게 저를 소개할 때에 저희 어머니나 저희 형의 이름을 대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저를 알릴 수 있는 그런 소개말이었습니다. 늘 어머니와 또 형님의 그늘 아래에서 덕을 많이 보고 자랐죠. 만약 누군가 여러분을 향해서 아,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자신을 소개하시겠습니까? 어떤 상황이나 자리에 따라서 우리를 소개하는 여러 수식어가 있습니다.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누구누구의 엄마나 혹은 아빠, 또 누구의 남편과 아내, 또 어떤 일을 하는 사람, 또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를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개하는 내용들은 우리가 누구인지 본질을 말하기보다 우리의 겉모습, 우리의 주변에 머무르는 정보에 불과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들이 세례요한을 찾아와서 내가 누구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결코 이 주변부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세례요한의 정체성, 본질에 관한 질문입니다. 오늘 세례요한의 대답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은 세례요한이 등장한 역사 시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가오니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어, 당시 가나안 땅의 정치적 상황은 매우 복잡했습니다. 로마가 통치하고 있었고 그 로마에서 파견된 유대인 어, 총독 빌라도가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역을 머물면서 유대와 사마리아를 관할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의 다른 지역도 갈릴리는 에돔 족속의 후예였던 헤롯 안디바가 분봉왕으로 다스리고 있었고 다른 지역들도 그의 형제 또 친척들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말라기에서 여호와께서 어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반문했던, 그렇게 반항했던 백성들의 암울한 영적 상태가 사백 년 이상 이어져 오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암울한 상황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요한에게 임했고 세례요한의 등장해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세례요한은 광야에서 말씀을 선포했으나 이 선포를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거주지 도시와 성읍에서 나와서 세례요한에게 몰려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지난 사백 년간 어떤 하나님의 계시도 선지자도 없었던 그때에 오히려 더 많은 분파들이 생겨나서 스스로 자신이 지도자인 것을 자처하고 또 백성들에게 영향을 끼쳤던 많은 종교 그룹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이 바리새파, 또 서기관, 율법학자, 사두개파, 또 열심당, 에세네파 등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입장에서 세례요한의 등장은 충격과 함께 경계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어, 여기서 말한 유대인들은 이 당시 유대 최고 의결기구였던 산헤드린 공회로 보입니다. 거기서 먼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파견해서 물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의 이 행위가 이 성전 사역을 침해하는 일이라고 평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죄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 안의 제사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인데 세례라고 하는 독특한 형식을 통해서 죄, 성전 바깥에서 이 죄와 회개에 대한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율법에 따라 구별되어서 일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인간의 죄성이 개입되면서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자신의 영적 영향력을 앞세워서 교만했고 종교 장사꾼으로 전락했습니다. 당시 제사장이었던 안나스와 가야바도 레위기에서 규정된 혈통과 자질과는 무관하게 로마와 소통해서 그 자리를 취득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직책을 단지 돈벌이 수단으로 여기고 또 제사와 관련된 모든 권한을 통해서 온갖 이권을 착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세례요한의 출현은 심각한 위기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세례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물었고 세례요한은 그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답해야 되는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주변적인 것으로는 답할 수 없는 본질적인 대답이 필요한 질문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내가 누구냐? 우리가 언제 이 질문 앞에 서게 될까요?
만약 세례 요한이 당시 어두웠던 이 영적 세상의 흐름에 매몰되어서 떠밀려가듯이 살아가고 있었다면 아무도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그의 모습과 삶 속에서 그 당시와는 너무나도 이질적인 무언가를 발견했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은 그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땅 위에서 세상 사람들과 별다른 차이 없이 살아갈 때에는 이 질문 앞에 서지 않습니다. 늘 주변부의 질문에 대한 주변부의 답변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의 풍조와 흐름과는 구별되는 삶, 세상 나라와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 세상과 겸하여 섬길 수 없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반드시 이 본질적인 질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냐? 당신은 누구입니까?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당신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 앞에 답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례 요한은 숨기지 않고 드러내어 말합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질문에 먼저 세 번 부정문으로 대답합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한 것은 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또 엘리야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한 것은 자신이 메시아가 아님을 분명히 알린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가 아니라고 한 것은 좀 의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라기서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한 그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라는 것을 나중에 보면 예수님께서 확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만 세례 요한이 스스로 부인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 자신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아니려 했던 것과 같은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자신이 여기서 엘리야라는 것을 인정했을 때에 일반 대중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더 선명하게 전달되기보다는 논란과 함께 여러 가지 소란을 일으킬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자신은 그 선지자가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이 모세의 예언인데요. 여기서 약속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유대인들은 정관사를 붙여서 그 선지자라고 하여서 기다렸습니다. 신구약 말씀을 전부 받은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그 선지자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지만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그리스도와 그 선지자를 분리해서 이해하는 경향도 있었습니다. 세례요한은 그 선지자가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그리스도, 엘리야, 그 선지자는 당시 세례요한의 사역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그에게서 기대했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례요한은 자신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 인물이 아니라고 명확하게 드러내어 밝힙니다. 사람들이 기대하고 바라는 사람이 여러 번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사람들이 기대하고 바라는 모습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선망하는 모습이 바로 자신인 것을 증명하려고 때로는 자신과 맞지 않는 옷을 입고 그 사람인 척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한 명확한 정체성이 없으니 사람들의 기대에 따라서 그것이 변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기대한다라고 해서 그 모습이 내가 될 수는 없습니다. 작년에 개척한 뒤에 제 안에서 계속해서 이런 싸움이 있었습니다. 제가 막연히 그려놓은 가상의 성도들이 기대하는 나의 모습, 제가 이찬수 목사님일 수가 없는데 따라갈 수 없는 모습을 그려놓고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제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하고 낙심될 때가 많았습니다. 제가 두 주 전에 나누었던 말씀, 그는 이 빛이 아니오라는 말씀이 제게 위로가 되었던 것은 제 안에 그런 부담감이 있었고 그 부담감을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내려놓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 바라고 기대하는 모습이 여러분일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로 받은 사명이 아니라 도달할 수 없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늘 증명해 내야 된다는 시험대 위에 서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본 모습을 찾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례요한이 계속 아니라고만 하니까 사람들이 다시 묻습니다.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당시 세례요한을 둘러싼 많은 사람들의 소문이 아니라 그렇다면 바로 너는 너에 대해서 무엇이라 하느냐? 사람들의 소문이 아니라 자신의 말로 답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은 그 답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이르되 나는 선지자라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세례요한은 자신을 이름으로 알리지 않습니다. 자신을 아비야 반열 제사장의 자손이, 자손이요 사가랴의 아들로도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자신을 I am the voice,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자신을 단지 소리라고 말합니다. 소리는 분명히 존재하는데 어떤 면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소리는 손에 잡히는 물질과 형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소리를 저장해서 다시 듣고 아무리 멀리 있는 사람과도 소통할 수 있지만 이 성경의 시대의 소리는 저장되거나 반복 재생될 수 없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글로 적어서 다음 세대에 전달할 수는 있지만 그 소리가 주는 현장성을 글 속에 다 담을 수는 없습니다. 선포되는 소리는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주는 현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현장을 떠나면 자취를 감추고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소리입니다. 그런데 소리는 이처럼 흔적 없이 사라지지만 거기에는 힘이 있습니다. 가끔 대중들의 주목을 받는 노래를 듣다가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흐를 때가 있습니다. 물론 갱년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 그것은 바로 소리가 주는 힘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좋은 강의나 노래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 위로와 힘을 주고 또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 눈물을 흘리거나 또 깨달음을 얻기도 하고 또 답답한 마음이 풀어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소리는 그 이상을 주지 못합니다. 감동을 받고 잠시 동안 무언가 해소되었다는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세상의 어떤 소리도 인간이 당면한 문제, 인간이 겪는 절망과 불안에 대한 답을 줄 수는 없습니다. 유일한 답이 무엇입니까? 절망 가운데 있는 인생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신다는 메시지요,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소리입니다. 세례요한이 전한 메시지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 사십 장부터 그 앞에, 그 앞에 있는 서른아홉 장과는 좀 다른 분위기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남유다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그가 앗수르 왕의 위협 가운데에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앗수르를 물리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 앞에 아하스 왕이나 북이스라엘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나 애굽을 의지했다가 패하거나 멸망당한 것과는 대조를 이룹니다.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의 수명을 십오 년 연장했던 은혜도 누렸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교만해져서 왕궁과 성전의 재물을 바벨론에서 온 사절단에게 자랑하듯 보여줬고, 그 일로 인해서 이후에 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간다라는 무서운 예언을 듣게 됩니다. 유다에 대한 어두운 전망, 미래였습니다. 그 예언 다음에 바로 사십 장이 나오는데 그 시작이 이렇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유다는 이제 비참한 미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론 심판 후에 오게 될 진정한 회복, 구원에 대해서 사십 장부터 말씀하십니다. 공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한 죄에 대해서 분명 심판하시지만 그 이후에 죄사함의 은혜와 위로의 때가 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곧 세례요한이 외치는 말씀이요, 세례요한이 내가 누구냐라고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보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외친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아멘. 광야와 사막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 오실 길을 예비하며 평탄케 하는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황폐한 곳, 생명이 없고 생명을 전혀 기대할 수 없었던 죽음의 땅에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소리를 전하는 자였습니다. 짧게는 지난 신구약 사백 년 중간기요, 길게는 구약의 모든 역사, 아니 인류의 모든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열매를 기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셔서 열강으로부터 보호하시고 가꾸시며 거룩한 백성이요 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분열하고 역사 속에서 차례대로 멸망당해서 포로로 뿔뿔이 흩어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가 망한 것도 큰 충격이요 절망이지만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이 무너진 것보다 더 큰 절망은 그의 실패는 그저 한 나라의 실패가 아니라 인류의 유일한 희망이 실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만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돌보심을 받은 민족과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그러한 사랑을 받고도 타락하고 세속화되어서 결과적으로 멸망에 이른다라고 한다면 이 땅 위에서 그 어느 누가 소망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소망을 기대할 수 없는 예정된 절망 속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백성을 위로하십니다. 죄악으로 무너진 이스라엘, 절망으로 주저앉은 백성들, 소망이 완전히 사라진 그 광야, 사막과 같은 땅을 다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은 자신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합니다. 절망으로 가득한 곳에서 절대 희망을 알리는 소리라고 소개합니다. 저는 이 소리라는 정체성이 세례요한이 누구인지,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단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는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말이 무슨 능력이 있냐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적어도 나의 지위나 형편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부러워해야 되지 않나, 논리를 갖추고 특별한 능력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의 사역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사람들이 세례요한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을 비교하면서 말하기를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세례요한은 사백 년 침묵기를 깨고 나타나서 다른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기도로 땅에 비를 그치게 한다든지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이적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만 이제 곧 오실 메시아를 증거하고 회개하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를 증거하는 소리에 능력이 나타나 사람들이 광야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리의 진정한 능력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소리보다도 소리를 내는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그가 어떤 능력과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 겉모습이 어떤지에 따라서 듣는 이들이 환호하고 감동받고 움직인다고 믿습니다. 이 땅 위에서의 소리는 그렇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요한에게 있어서 소리의 능력은 세례요한 자신에게 있지 않고 그 메시지를 주시고 그에게 그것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소리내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주신 분, 그 소리대로 그 약속대로 성취하시는 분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굳어지고 완고했던 자들에게 그 소리를 들을 때에 회개할 마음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무언가 신기한 이적을 보고 자기에게 이익이 될 것 같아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서 곳곳에 파편처럼 흩어진 세례요한의 삶을 읽고 묵상하면 그는 참으로 소리로만 존재했던 자였습니다. 이 땅 위에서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어떤 것도 남겨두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외치는 소리로 존재하며 소리가 사라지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사라진 인물이 세례 요한입니다. 소리를 내는 자신을 드러내거나 사람들에게 권위를 행사하고 어떤 높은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조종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외쳐 전하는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 그것이 바로 세례요한이 가진 정체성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증인으로 살아갈 때에 가져야 될 정체성인 것입니다. 제가 세례요한의 삶을 볼 때마다 자꾸 고개를 갸웃거렸던 이유가 그에게 소리 이상의 정체성을 기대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례요한은 성경에 나온 것보다 더 영향력 있고 더 의미 있는 인물일 수 있었는데 라고 하는 저의 아쉬움은 제 안에 스며든 세상의 가치관으로 그의 삶을 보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일종의 스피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제 안에 소리의 내용보다는 소리를 내는 스피커가 더 주목받기를 바라는 헛된 기대가 있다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세례요한의 삶은 소리는 드러나고 사람은 감춰지는 것이 옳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세례요한이 처음부터 끝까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바로 그의 정체성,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와서 그를 높이려 할 때에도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만 드러내고 사라지는 소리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례요한이 어떻게 이런 정체성을 갖게 되었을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란 정체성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누가복음 삼 장 이 절 하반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아멘. <clears throat> 세례요한이 빈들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고 할 때에 쉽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그에게 들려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성경 속 시대에는 더욱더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칠백 년 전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세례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읽고 연구하며 묵상하는 가운데에 그 말씀이 자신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미리 예고하신 대로 세례요한을 이 땅에 보내셨지만 세례요한이 태생적으로 알게 된 사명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들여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그 사명대로 끝까지 살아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그의 삶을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향해서도 분명한 기대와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사람들이 말하고 사람들이 기대하고 세상에 그려놓은 대로 살아서는 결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세례요한처럼 빈들에 홀로 있을 때, 주님 앞에 머물러 있을 때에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한 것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을 펼 때에 하나님은 그 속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어떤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정체성을 발견하셨습니까? 많은 말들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설명하고 말할 수 있지만 말씀 속에서 발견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목적지를 잃어버린 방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외에 우리의 정체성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발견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